키감이 살짝 다른데 각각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두 개의 가격 차이는 약 만 오천 원의 차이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칼리아입니다. 앞전 영상에서 퓨전 에프엔씨 아이노트 X-KEY 삼십팔 비티 언박싱 및 기능들을 살펴보았었는데요. 오늘은 구독자님의 요청에 따라 X-KEY 삼십팔 비티와 로지텍 k380 키보드를 비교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이패드 키보드를 찾다가 아이노트 퓨전 에프엔씨 블루투스 키보드 X-KEY 삼십팔 비티라는 키보드를 찾게 되었는데요. 이 키보드가 보니까 영상에 나오는 로지텍 키보드랑 비슷하더라고요. 뭐가 더 좋은지 비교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올라왔었어요. 사실 이때는 이 키보드가 없는데 질문을 주셨어서 나름 성의껏 자료를 찾아보고 비교해서 댓글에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이 삼십팔 비티 키보드 정보에 대한 영상 자료가 많지도 않고 더더군다나 두 모델의 비교 영상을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타건감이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직접 비교해 보려고 하나 주문을 하였습니다. 일단 공통적인 부분을 보면 둘 다 블루투스 키보드고요. 블루투스 삼 점 영 방식입니다. 요즘 나오는 최신 기기들이 블루투스 사 점 영, 오 점 영이 나오는 추세인데 삼 점 영은 다소 아쉽습니다. 기능은 기기 세 개의 멀티 페어링이 가능하고 iOS, 안드로이드, 윈도우 등 다양한 오에스를 지원합니다. 연결된 오에스에 따라 기능키 및 단축키 인식이 됩니다. 배터리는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가고요. 키캡의 모양은 둘 다 원형 키캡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다른 부분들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가격. 가격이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일 현재 삼십팔 비티는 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케이 삼팔공은 삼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병행 수입 제품은 각인이 영문만 되어 있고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기도 해요. 두 개의 가격 차이는 약 만 오천 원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왜 비슷한 것 같음에도 가격 차이가 날까요? 똑같으면 사실 가성비 좋게 조금이라도 싸게 사는 게 낫겠지요? 무슨 차이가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비교해 봅시다. 자, 사이즈와 무게 보겠습니다. 삼십팔 비티는 가로 이백팔십팔, 세로 백삼십일, 높이 십팔 밀리미터고요. 무게는 삼백십 그램입니다. 들어봤을 때 다소 가벼운 느낌이라 휴대성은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케이 삼팔공은 가로 이백칠십구에 세로 백이십사, 높이가 십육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무게는 사백이십삼 그램이죠. 크기로는 삼십팔 비티가 살짝 더 크고요. 무게로는 케이 삼팔공이 살짝 더 무겁습니다. 삼십팔 비티가 사이즈는 더 큰데 반해서 더 가벼워서 휴대성으로는 더 좋은 듯해요. 자, 경사도 보겠습니다. 옆으로 보면 하나는 약간 경사도가 따라가면서 두께가 생성이 되고 하나는 얇게 가다가 다리가 생겨있는 이런 모양인데요. 키보드 높이의 수치상 약 이 밀리미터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느낌은 왠지 이 밀리미터보다는 경사가 조금 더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자, 칼라 보겠습니다. 이건 개인 취향에 따라 많이 달라지겠지만 핑크 라인 기준으로만 볼 때 칼라는 그냥 보여드릴 테니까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원형 키캡의 사이즈와 높이를 보겠습니다. 원형 키캡 한 개의 사이즈가 지름이죠. 삼십팔 비티는 십육 밀리미터고요. 케이 삼백팔십은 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약 일 밀리미터 정도의 차이가 나고요. 높이는 삼십팔 비티가 이 밀리미터 정도고 케이 삼백팔십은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로 살짝 더 낮습니다. 그래서 약간 그 눌리는 기분이 타건감에서 약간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바로 타건감 보겠습니다. 키감이 살짝 다른데 각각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삼십팔 비티는 쓰다 보니까 좀 더 이 폭신폭신한 키감? 편안한 느낌? 그런 게 좀 있고요. 케이 삼백팔십은 흔들림 없는 안정적이고 되게 깔끔한 키감? 세련된 느낌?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소음도 많이 크지 않습니다. 케이 삼백팔십은 소음이 삼십팔 비티보다 더 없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키보드 위에 에이에스디에 이렇게 적혀져 있잖아요. 안드로이드, 윈도우, 아이오에스 적혀져 있는데 이거를 function key와 이렇게 누르면 각 오에스에 맞춰져서 기능키 및 단축키가 변환이 된다는 뜻인데요. 그래서 좀 더 뭔가 더 기능이 있는 것처럼 살짝 처음에는 보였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케이 삼백팔십은 멀티페어링 버튼만 눌러줘도 자동으로 변환이 되거든요. 근데 얘는 자동으로 변환이 되지가 않습니다. 이 삼십팔 비티 언박싱 때 설명을 드렸는데 이 연결된 오에스에 따라서 이 키를 눌러주지 않으면 오류가 발생하는 부분을 감지했고 거의 대부분은 삼십팔 비티가 가성비가 좋은 편인데 반해서 뭔가 더 기능이 추가된 게 아니라 오히려 삼십팔 비티의 단점으로 해당이 될 것 같아요. 이 두 개의 키보드에서 제가 느낄 때 가장 큰 차이점은 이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잦은 전환이 생겼을 경우에 더 불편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아이패드 쓰다가 윈도우 쓰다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할 경우가 있었는데 이것 때문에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다른 건 다 비슷한데 여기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 비교해서 자세히 보면 멀티미디어 기능키가 삼십팔 비티 쪽이 더 자주 사용하고 필요한 것들만 있는 것 같아요. 음악 플레이 관련, 음악 소리 관련, 화면 밝기, 찾기, 화면 잠금 이렇게 있는데 그에 비해서 케이 삼백팔십은 이 좀 쓸데없는 이 세 가지 기능들이 좀 있거든요. 이게 눌러보면은 홈 버튼으로 가는 키가 두 개나 있고 그리고 화면 키패드와 뭐 화면 전환 이 기능이 사실은 다른 단축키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필요가 없는 키인데 이런 부분에서는 삼십팔 비티가 좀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배터리 케이스 부분에 동글 사용 시에 리시버 자리도 마련된 부분도 삼십팔 비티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삼십팔 비티가 좀 더 배려있게 해준 것 같습니다. 자, 도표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쉬운 점이 좀 있다면 둘 다 이 전환 속도가 약 이, 삼 초쯤 나는데 키보드 한 대로 패드와 데스크탑에서 동시에 왔다 갔다 하는 작업을 할 때 다소 전환 속도에 그 느린감이 있어서 답답할 때가 있어요. 이 전환할 때 속도는 좀 더 빠르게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두 개의 키보드가 비슷하니까 비교해 보시고 구입 결정에 도움이 되시라고 만든 영상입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분명히 있으니까요. 성능과 가격, 휴대성을 모두 고려해서 본인에게 더 맞는 합리적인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학생이라면 가격 면에서 또 휴대성의 무게 측면에서 X-KEY 삼십팔 비트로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살짝 더 크지만 무게가 더 가벼운 장점도 있으니까요. 로지텍 케이 삼백팔십은 유저들 사이에서 워낙 정평이 나있고 시리즈로 계속 나오는 중일 정도면 일단 믿고 사보는 키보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비교 차이점 참고하셔서 구매 선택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